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아 죽으심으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흘리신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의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갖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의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라는 사람이 고린도 교회 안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다른 역사, 기독교 역사를 제외하고 우리 교회 역사 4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권사님들이 지금까지 일평생 살아오면서 예수를 믿고 지금까지 지내왔는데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그 일이 사실이 아니라면 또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과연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사실을 살펴보고 우리 신앙의 부활 신앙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을 우리가 만나죠. 어려운 일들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슬퍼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기뻐하기도 하고 어떤 가운데 어떤 경우는 낙망하며 절망 가운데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죠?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류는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왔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얼마나 좋아졌는지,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무슨 시대? 100세 시대라고 그래요. 100세 시대. 그래가지고 요즘 100세 시대 하니까 벌써 몇 년 전부터 100세 건강보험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보험을 들면 이제 100세까지 보장을 준다, 보장해 준다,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또 약간 이제 불교적인 어떤 그런 색채가 강하지만 이 가요 중에서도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모르세요? 100세 인생. 그 뭐예요? 못 간다고 전해라 뭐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노래 부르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가 이제 입에 붙기는 쫙쫙 붙기는 한데 다 불교적인 색채를 가지고 불교적인 사상을 가지고 만든 노래가 100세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거 부르면 안 돼요, 사실은. 자, 어쨌든 우리가 이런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그동안 부단히 노력을 해왔고 또 그 다음에 그 많은 부분들에서 해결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질병의 문제, 무병장수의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했지만 아직까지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많은 의술이 의학 기술이 발달하고 좋은 식품들이 나와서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지만 100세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모든 인간은 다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 우리 지혜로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차피 죽는 거 즐기다 이 세상을 살자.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니 살아있는 동안에 뭐해요? 먹고 즐기고 마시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좀 잘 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살아있을 때 마음껏 뭐 하라는 거예요? 즐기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것은 뭐예요? 어떤 생각이 우리의 마음속에 팽배해 있는 거예요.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즐길 수 있을 만큼 즐겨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러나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으로 주신 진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죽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처럼 우리 모든 죽은 자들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을 뿐만 아니라 기독교 신앙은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의 주님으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주 안에서 잠자던 모든 자들이 어떻게 해요? 다 일어나는 부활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부활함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온전하고 완전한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아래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 시대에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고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 밖의 사람들이 문제인 것 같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뭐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인할 뿐만 아니라 뭐 그들이 부활을 인정한들 어떻게 되겠어요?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느냐 믿지 않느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들도 우리와 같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부활의 신앙을 증거하는 것은 중요해요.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부활이 있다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휩쓸릴 필요는 없어요. 그럼 뭐가 문제냐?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게 문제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무엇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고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이 부활 신앙을 확신하지 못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기는 믿는데 있는 것 같기는 한데 확실하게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하는 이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확신하십니까? 네. 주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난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도 또한 주님과 같이 부활할 것을 믿습니까? 네. 오늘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아침도 살펴보았고 어제도 보았지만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따랐지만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동거했던 제자들은 참 제가 볼 때 보니까 좀 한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베드로를 위시하여 모든 제자들이 다 주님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어 것 같았지만 로마 병정에 의해서 예수님이 잡히실 때 어떻게 해요? 36개 줄행랑을 쳐버렸어요.
그래도 수제자 베드로는 양심이 있어서인지 멀찍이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재판받는 그 관정 안에까지 들어갔어요. 그런데 한 계집종의 몇 마디 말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려버렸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당신도 저 도당이라 라고 말하니까 아니야, 난 절대 아니야. 그러면서 몇 번? 세 번씩이나 부인하며 저주했어요. 근데 더 한심한 게 뭔지 아십니까? 마리아를 비롯하여 여러 여성도들이 안식 후 첫날 예수님 무덤에 가서 향유를 발려주고 갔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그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가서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라. 근데 다른 모든 제자들이 보니까 이 여인들의 말을 들었지만 저들이 헛소리하는 거야 라는 취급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제자들도 뭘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가 고난주간 새벽기도를 통해 살펴봤지만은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신다는 그 이야기를 가슴 새기고 있었어요. 물론 믿진 않았지만. 그래서 어떻게 로마 병정을 세워서 무덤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그 사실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거예요. 수도 없이 예수님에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보세요. 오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믿는가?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는가? 이와 같은 질문은 우리의 신앙의 근본적인 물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이 불확실하다면 우리의 신앙도 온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근간을 이루는 거예요. 기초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무너져버리면 무엇이 무너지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과 믿음이 무너져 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전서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부활이 없다 하는 자들을 향하여 질문을 던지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주고 있어요. 오늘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질문이 되며 물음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던져주는 중요한 해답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를 향하여 말하는 바울의 이 질문과 거기에 대한 그 진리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부활신앙을 굳게 붙잡아야 하는가, 왜 붙잡아야 하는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불신자들과 교회 안에 믿음이 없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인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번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증거하는 증거는 거짓된 증거요, 거짓된 증언으로 판별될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전파되었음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만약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도 부활하지 못하셨을 것이고 사도들이 전파하고 성도들이 믿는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말 것이라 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했던 사도들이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이 없다면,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우리의 모든 믿음은 다 헛된 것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해 죽은 자의 부활이 있음을 깨닫게 되죠. 기독교의 진리는 이 부활의 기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은 부활을 통하여 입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역사적 부활 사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구원에 대한 확증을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부활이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부활이 없다라고 믿는다면 우리가 믿는 모든 믿음의 체계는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성도는 부활의 진리를 증언하며 전파하는 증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기에 성도들은 언제나 그 증언하는 증언이 참된 증언으로 드러나고 참된 증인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모든 사람에게 이 놀라운 소식을 증언하고 알려야 할 의무를 우리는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함에 있어서 우리가 이 부활에 대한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진리를 전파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이죠. 오늘도 부활절 달걀을 주죠. 여러분들 우리 교회 이제 부흥 달걀을 주는데 저걸 주는 의미가 뭐예요? 네? 주는 의미가, 여러분 왜 교회에서 부활절이면 달걀을 줍니까? 물론 이 부활절 달걀에 대한 유래가 있어요. 별도 있긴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의미가 뭐예요? 병아리가 계란 안에서 깨어나와 새 생명을 얻듯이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닙니까? 네? 자, 우리 주무시는 분들은 자다가 깰 때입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신앙을 확실하게 갖지 못하고 있으면 우리의 믿음의 체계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의 체계가 무너지고 우리가 이 부활신앙을 확신하지 못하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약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성도들은 여전히 죄인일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을 것이며 죄사함의 은총도 없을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는 본래 다 죄인이죠.
믿으십니까? 네, 본래 다 죄인이야. 근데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물과 피를 통하여 우리의 죄 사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리를 위하여 제물이 되사 죽으신 대속의 그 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드린 그 제사가 히브리서에 말하는 것처럼 영원한 단번에 드린 한 번의 제사가 될 수 있는 근거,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이 끝났다면 우리의 죽음, 우리의 죄사함 또한 한 번으로 그치고 또 다른 죄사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구약의 이 대제사장들이 성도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잡거나 소를 잡아 대속의 제물을 드렸어요. 근데 그건 어떻게 돼요? 한 번 사함을 받고 또 다른 죄를 지면 또 다시 계속해서 어떻게 돼요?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한 번으로 끝나는 제사가 아니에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제사를 드린 그 제사가 한 번에 단번에 드린 제사의 영원한 제사가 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그 제사의 효력이 어떻게 하도록? 영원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만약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으로 끝이 났다면 오늘 어떻게 돼요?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은 영원히 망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죄인인 상태로 죽었으니 영원한 심판을 받고 말 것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부활이 거짓말이라면 죄사함에 대한 믿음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짓되고 허망대한 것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 부활은 그 피로 말미암은 죄사함이 확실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확증합니다. 의로우신 예수님이 죄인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시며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죄사함이 확실하게 이루어졌다는 보증으로 인쳐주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며 죽은 자가 부활할 것과 죄사함의 은총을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죄에서 해방된 성도는 더 이상 죄에 매여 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며 죄의 사슬을 끊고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의롭다 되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의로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의롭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우리는 어떻게? 죄 가운데 거하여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하죠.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성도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에게 주어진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성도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왜 우리가 가장 불쌍한 자일까요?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그리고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성경 곳곳에서 뭘 말하고 있어요? 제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버리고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집이나 점토나 그 다음에 두 벌 옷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지 말고 우리의 삶은 뭐 어떤 삶? 넓은 길로 가거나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삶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좁은 문, 좁은 길에 삶을 선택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헌신을 해요. 많은 섬김을 하잖아요. 우리 성도들을 볼 때 우리 성도들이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섬김을 통해서 교회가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또 오늘까지도 여러분들이 섬기는 그 섬김을 통하여 오늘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가만 보면 어떤 때 솔직히 말하면 목사 입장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지는 않지만 안쓰러울 때도 참 많이 있어요. 힘겹고 어렵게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물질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여러분의 마음과 정성을 들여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볼 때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지만 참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왜 우리가 그렇게 섬기고 헌신합니까? 왜? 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요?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근본적으로 말하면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감사의 소리가 그 일을 하지만 또 다른 면으로 볼 때 우리는 왜 그와 같은 우리가 삶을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소망을 붙들고 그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전 그런데 목회가 힘들고 어려워도 이 목회를 묵묵히 감당하고 가는 길이 뭐예요? 이유가 뭐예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주님께서 우리를 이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라에서 맞아주시고 그곳에서 나를 위로하시고 내게 복과 은혜 주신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섬기고 헌신하는 것, 어떤 때는 목사가 너무나도 지나치게 요구하고 헌신을 강조해도 속된 말로 더럽고 치사하지만 여러분들이 그것을 견디면서 믿음 생활해 나가고 이 교회를 지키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발을 붙이고 여러분들이 헌신을 하며 살아가는 이유가 뭐예요? 목사 보는 거 아니잖아요. 뭐 때문에 그렇죠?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가 곧 내 나라가 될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토록 누릴 그 삶을 바라보며 헌신하는 거잖아요. 섬기는 거잖아요. 지금까지 그렇게 희생해 왔잖아요. 그렇죠? 그런 줄로 믿어요. 그런데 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주를 위하여 섬기며 헌신하고 살아온 모든 삶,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며 환난 중에도 하나님 나라를 보며 그 환난을 묵묵히 감당하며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이유가 무엇이에요? 그 나라가 내 나라가 될 것이며 그 나라의 은혜가 곧 내게 임할 것을 내가 소망하며 살아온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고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다 거짓되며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천국의 소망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허상이요 헛된 것이 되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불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있지도 않은 것을 믿고 그것 때문에 헌신하고 희생한 우리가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으며 불쌍한 자이겠냐는 거예요. 네? 오늘 바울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삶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성도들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우리에게 보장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하심을 통하여 너희 믿음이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신앙, 너희들의 섬김, 너희들의 헌신, 너희들의 수고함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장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부활을 믿는다면 이 땅에 얽매여 살아가지 않아야 합니다. 도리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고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가시밭길이라 할지라도 사람을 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지 않으며 주님을 바라보며 부활의 영광을 소망하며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통하여 완전한 구원을 얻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의 주님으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주 안에서 죽은 모든 자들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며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부터 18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부활하신 주님의 그 부활의 영광과 같이 먼저는 우리보다 먼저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우리도 공중에 끌어올려 주와 같이 영화로운 자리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부활의 소망을 갖고 서로 위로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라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옆에 사람들과 잠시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할 거예요. 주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옆에 있는 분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장로님은 장로님, 권사님 권사님, 집사님은 집사님도 주님과 같이 부활하실 겁니다. 시작! 기억이 안 나요? 네. 여러분이 이 사실을 믿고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주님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와 같이 변화되는 날이 돌아올 거예요. 만일 우리가 주님이 오시기 전에 죽는다면 주님이 오실 때 우리를 먼저 일으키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있다면 먼저 잠자는 자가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공중에 끌어올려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의 거룩한 영성체, 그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거룩한 몸으로 변화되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삶을 천국에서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인데 이 소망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고 격려하며 살아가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